달려와서 했고요. 재미있게 작업하고 돌아오. 공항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재밌는 여정이 될 것 같아요. 렌트 하러 왔고요. 렌트는 뭐 소나타 차량인데 뭐 예, 숙소는 예약을 안 했어요. 숙소는 예약을 안 했는 자리가 있다고 하니까 현지 호텔 일단 호텔에 짐을 좀 풀고 안녕하세요, 꿈디자인입니다. 아이고, 어제 이제 급하게 도착해서 자고 이제 오늘 8시에 만나 뵙기로 했는데 제주 오즈 태권도에 도착했습니다. 디자인도 굉장히 괜찮은 디자인이라서.